2022년 11월 3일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힘차게 구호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민주반영정부 즉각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북침 핵전쟁 도발하는 윤석열 친미호전 정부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퇴진하라!
핵전쟁 왕은 만화의 근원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격발 직전에 첨예한 전쟁 정세입니다. 지난 31일에 시작한 비질런트 스톰 미남 합동 북침 핵 전쟁 연습을 미군이 기간까지 연장하며 언제 전쟁이 터져도 이상하지 않을 핵전쟁의 직전 상황을 계속해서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비질런트 스톰 미남 합동 북침 핵 전쟁 연습은 각종 침략 무력을 역대 최대 규모를 한반도의 상공에 전개시키는 위험천만한 대북 선제핵 타격 연습입니다. 윤석열 친미호전 정부는 같은 민족인 북을 주적으로 돌리는 것도 모자라 이제는 먼저 공격하여 전쟁을 벌이겠다는 선제 핵 타격 연습을 미군과 광란적으로 벌이고 있습니다. 윤석열 집권 5달간 벌인 북침핵 전쟁 연습은 수십 차례가 넘습니다. 때를 거듭할수록 더 침략적이고 광란적인 전쟁 연습은 민중들의 분노를 격분시킵니다. 지난 4월에는 연합지휘소 훈련을 벌이더니 8월에는 이것을 확대시켜 을지 프리덤 쉴드라 불리는 대규모 야외 기동훈련을 벌였습니다. 이것도 모자라 9월에는 떠다니는 핵항모기지라고 불리는 로널드 레이건 핵항모를 입항시켜 대규모 연합 해상훈련과 사상 최대 규모의 연합 공중훈련을 벌였습니다. 심지어 지난 10월부터 17일, 28일까지 고국훈련을 벌인 것도 모자라 불과 며칠도 안 돼서 비질런트 스톰 역대 최대 규모의 북침 핵 전쟁 연습을 벌이는 미제 침략 세력과 윤석열 친미호전 정부입니다. 전쟁을 일으키는 장본인이 누군지도 모르고 미군의 광란적인 북침 핵 전쟁 연습에 맹종, 맹동하는 윤석열은 친미호전 정부로 지금 당장 퇴진되어야 마땅합니다. 경제위기, 민생 문제를 해결하기는커녕 미제의 충격이 되어 미군의 맹종, 맹동하는 윤석열 친미호전 정부는 우리에게 필요 없습니다.
오늘은 광주학생 독립운동 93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조선의 청년 학생은 조선 여학생을 희롱하는 것을 참지 않고 맞서 싸우며 민족적 자존을 지키고 광주학생 독립운동을 통해 일제의 무도한 제국주의 침략성을 폭로했습니다. 이 뜻을 계승한 우리는 제 아무리 북침 전쟁 연습을 벌이고 어떠한 탄압과 억압이 있을지라도 미제와 그 보안을 도하는 윤석열 친미 호전 정부의 본질을 까발리며 정의롭고 애국적인 투쟁에 나설 것입니다. 청년 학생의 의로운 행동이 전체 청년 학생들을 불러일으키고 더 나아가 전민중적인 항일운동으로 확대돼 3.1 민주항쟁 이후 가장 큰 항쟁을 불러 모았듯이 우리는 거족적인 반미 반윤석열 항쟁에 불길을 일으켜 반드시 이 땅에 미군을 철거시키고 윤석열 친미호전 정부를 퇴진시킬 것입니다. 그 길에서 우리 민중민주당이 항쟁의 기관차가 되어 민중들을 믿고 민중들과 함께 총 진군할 것입니다. 투쟁!
네!